아저씨가 배탐이잖아요. <laughs> 아저씨, 아저씨가 배탐이잖아요. 어이, 저분 어이가 없네. UnoMas Weird shell. 뭐야 이건? 이게 그 만드신다는 쉘 맵인가 그건가 보다. 댓글이 하나 있네. 어떻게 해요? 라고. <laughs> 오케이 합니다. 그건 아니에요? 다른 거야? UnoMas. 아, 뭐? 음... 아... 아! 뭔지 알겠어. 뭔지 알겠어. 뭔지 알겠는데, 어허, 좀 더 높게 뛰어야겠네. 이게 위에 천장에 딱 붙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! 아, 계속 쳐다시 하려고 하네. 쳐다시 하지 마. 죽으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. 음, 여기 탁 쳐가지고 가야 되는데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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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이거 잠깐만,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그렇네. 등껍질이 닿으면은, 등껍질이 닿으면은 없어지네. 아, 이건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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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톡톡 하고 점프 버튼 누르고 있었으면 됐는데. 아, <laughs> 씨. 어, 어, 우연히 찾았어. 어, 오늘 좀 머리가 돌아갔. 일단 선 좋아요. 선 좋아요 합니다. 더 늦게 놔도 돼요? 아, 여기서 탁 잡고. 아, <laughs> 씨. 아, 살짝, 살짝만 더 빠르게. 아, 아, 뭐, 뭐해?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아하, 좋았어. 음, 너무 꽉, 꽉, 너무 딱, 딱 됐는데? 다시. 아씨. 아, 어떻게 했지, 아까? 아까 그 높이가 있었는데. 원래 없어졌는데 진짜 밑으로 던지면 벽에 맞고 비껴나가요. 어. 아, 요렇게, 요렇게. <laughs> 야, 이게 믿음을 가지고 뛰어야 되네. 조금이라도 주체, 주저하면은 맞춘다고 해도 내가 가시 찔리네. 이렇게 가야 돼. 방금처럼 갔었으면은, 아, 그래도 가시 맞았겠네. 다시. 아까처럼 한번 밟고 가는 게, 막! <laughs> 한번 밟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. 던지고, 밟고, 한 번 더 밟아서 스위치 누르게 만들고 난 넘어가기. 아, 깰 수 있는데, 이거. 이거 숙제감은 아닌데. 한 번에 깨야 되는데. 아이. 음. 어허, 어허, 어이, 어이, 오호, 어이, 어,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위로. 조금만 더 위로. 조금만 더 위로, 씨. 아니, 맞은 거 아니야? 등껍질 끝에 하얀 부분 다 왔는데? 아, 뭐, 이건 또 안 된대. 허연 부분 다 왔단 말이야. 아. 아, 아, 아. 다시. 어! <laughs> 아, 정신 차려. 자. 정말 깔끔하게 넣으시는군요. 아, 이게 왜 안 돼요? 이게, 이거 되는 거 아니었나요? 이거는, 이거는 인정, 인정해줘야 되지 않나? 아, 이건, 이것도 왜 인정 안 해줘, 이것도. 아니, 아니, 다 왔다니까, 하얀색이. 아, 씨. 벽에 붙어서 퍼즈컨 하면서 타이밍 맞게 던지는데. 이렇게? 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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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꿀팁 감사합니다. 아, <clears throat> 퍼즈컨은 안 해도 될 것 같고. 어허, 어허, 에이, 에이! 이게 아니야. 지금이야! 아! 음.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지금! 아! 씨. 어! 지금! 아! 조금만 더 빠르게. 조금만 더 빠르게. 아, 아, 씨. 계속, 계속 한 박자 느리네. 지금! 아. 이거보다 더 빠르게. 더 빠르게. 아, 음, 음. 아, 이거보다 느리게. 느리게. 오! 퍼즈칸 할까? 사륜안!
으씨. 왜 왼쪽으로, 왜 왼쪽으로 꺾냐? 사륜안! 아, 씨. 바로 났는데. 바로 났는데 나는? 아니야, 의지하지 않겠어. 나는 정석으로 깨겠다. 아, 아, 씨! 걸렸어! 파랑에, 파랑 블록이 걸렸어. 아. 아, 방금 그 점프였는데, 그 점프 했을 때 바로 가속이 아니라 살짝 멈췄다 가속하면 돼. 아, 음. 아, 진짜. 오, 오, 와우! 지지. 오케이. <laughs> 아, 와, 최초 클리어! 아까 보니까 한 명 더 왔던데.